이천이십 년 시월 삼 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혼란 가운데 참 안정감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일곱째 달에 왕족이며 왕의 장관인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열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미스바에 있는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왔다. 그곳에서 그들이 함께 음식을 먹고 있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온 열 명의 사람들이 일어나 사반의 손자이며 아히감의 아들인 그다랴를 칼로 쳐서 바벨론 왕이 그 땅의 총독으로 임명한 그를 죽였다. 이스마엘은 또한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들과 그곳에 있던 갈대아 군사들도 죽였다. 그다랴가 살해된 이튿날에도 아무도 그에 대해 알지 못했다. 그때 수염을 깎고 자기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팔십 명의 사람들이 그들의 손에 곡식 제물과 유향을 갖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 와서 여호와의 집에 드리려고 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맞으러 미스바에서 나와서 계속 울며 가다가 그들을 만나자 이렇게 말했다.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가라. 그들이 성읍 안으로 들어갔을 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그들을 죽이고는 웅덩이 속에 던졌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열 명의 사람들이 이스마엘에게 말했다. 우리를 죽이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들에 숨겨놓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이 있습니다. 그러자 그가 멈추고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 이스마엘이 그다랴 때문에 죽인 모든 사람들의 시체들을 던져넣은 웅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 왕 바아사를 두려워해서 만든 것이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 웅덩이를 시체들로 가득 채웠다. 이스마엘은 미스바에 있던 남은 사람들을 전부 포로로 잡았다. 그들은 왕의 딸들이며 모두 미스바에 남아있던 백성으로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한 사람들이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들을 포로로 잡고 암몬 족속에게로 가려고 떠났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대 장관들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저지른 모든 죄악에 대해 들었다. 그들은 그들의 모든 군사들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나갔다. 그들은 기브온에 있는 큰 연못에서 그를 만났다. 이스마엘에게 끌려가던 모든 백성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들을 보고서 기뻐했다. 이스마엘이 미스바에서 포로로 잡아온 모든 백성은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넘어갔다. 그러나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여덟 명의 사람들은 요하난에게서 도망쳐서 암몬 족속에게로 갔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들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살해한 뒤에 미스바에서 포로로 잡아간 백성의 남은 사람들 모두 곧 군사들, 여자들, 어린아이들, 내시들을 데리고 기브온에서 돌아왔다. 그리고 그들은 이집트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 게롯 기맘에 머물렀다.
이는 갈대아 사람들 때문이었다. 바벨론 왕이 그 땅의 총독으로 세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죽였기 때문에 그들은 갈대아 사람들을 두려워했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이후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갈피를 못 잡고 자신들의 뜻대로 생각하여 많은 살육과 비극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족이며 왕의 장관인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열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미스바에 있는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왔다. 그곳에서 그들이 함께 음식을 먹고 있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온 열 명의 사람들이 일어나 사반의 손자이며 아히감의 아들인 그다랴를 칼로 쳐서 바벨론 왕이 그 땅의 총독으로 임명한 그를 죽였다. 이스마엘은 또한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들과 그곳에 있던 갈대아 군사들도 죽였다. 그다랴가 살해된 이튿날에도 아무도 그에 대해 알지 못했다.
예레미야서에서 짧게 나온 그다랴라는 인물을 보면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그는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이 임명한 총독이었지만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한 것과 하나님께서 자신의 민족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회복을 계획하심을 알고 이를 위해 이스라엘 백성의 정착을 위해 수고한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선대부터 하나님의 예언자 예레미야를 보호하며 그의 말에 경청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다랴는 사실 요하난을 통해 이스마엘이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미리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요하난의 말을 믿지 않고 이스마엘의, 이스마엘을 자신의 식탁에 초대하게 됩니다. 어쩌면 그다랴는 요하난 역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의 말을 믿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요하난은 몰래 이스마엘을 죽이라고 옳지 못한 일을 요구하며 그다랴를 설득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다랴에게 있어서 요하난이나 이스마엘은 사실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위해 요하난의 불의를 용납하는 대신 이스마엘을 환대하게 됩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불의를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스마엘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안타깝게도 옳은 일은 우리가 어, 원하는 보답으로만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선을 행했음에도 뒤에서 칼을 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세상은 그것을 지혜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은 불의가 용납되는 곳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 역시 불의가 만연한 세상에 대해 하나님께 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고백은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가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다랴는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게 되었지만 그를 죽인 자의 말로는 비참하게 마치게 됩니다. 무엇보다 그가 소망한 이스라엘의 회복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져 성전이 회복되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의로 세상을 볼 때 불의한 자들이 득을 얻는 것 같고 반대로 끝까지 선을 지킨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알아야 할 진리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시 불의가 이기는 것 같을지라도 믿음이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이 어리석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길을 걷는 자들에게 이길 힘을 주십니다. 그 이김은 세상의 방법으로 짓누르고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통해 드러나며 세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인내하는 모든 믿는 자들로 인하여 이 땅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 굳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수염을 깎고 자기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팔십 명의 사람들이 그들의 손에 곡식 제물과 유향을 갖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 와서 여호와의 집에 드리려고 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맞으러 미스바에서 나와서 계속 울며 가다가 그들을 만나자 이렇게 말했다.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가라. 그들이 성읍 안으로 들어갔을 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그들을 죽이고는 웅덩이 속에 던졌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열 명의 사람들이 이스마엘에게 말했다. 우리를 죽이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들에 숨겨놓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이 있습니다. 그러자 그가 멈추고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 이스마엘이 그다랴 때문에 죽인 모든 사람들의 시체들을 던져넣은 웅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 왕 바아사를 두려워해서 만든 것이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 웅덩이를 시체들로 가득 채웠다. 이스마엘은 미스바에 있던 남은 사람들을 전부 포로로 잡았다. 그들은 왕의 딸들이며 모두 미스바에 남아있던 백성으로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한 사람들이었다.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들을 포로로 잡고 암몬 족속에게로 가려고 떠났다.
이스마엘은 그다랴를 죽인 후 이를 숨기고 사마리아에 예배하러 온 팔십 명의 예배, 예배자들을 유인해 이들마저 죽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이스마엘은 바벨론이 임명한 총독을 죽였다는 자기 나름대로의 명분마저 잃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지 뇌물을 받고 사람을 살려주며 돈과 자기 이익에 눈이 먼 사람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흩어지지 않고 미스바에 모여서 그다랴와 함께 그 땅을 지키는 사람들을 모두 포로로 잡아, 잡아 암몬 땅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에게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지지해주는 암몬 왕이 더 가치 있고 중요한 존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정념당한 이후 이스마엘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두려움을 잃고 대신 세상의 유혹을 선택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하나님을 바, 어, 그가 버렸을 때 그는 행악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암몬의 유혹에 붙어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그다랴를 죽이고 사람들을 납치하고 또 예배를 위해 방문한 사람들을 살육하고 뇌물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사람은 바르게 살 이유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망서, 망설임 없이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덕은 그저 서로를 배려하는 약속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의 태도를 통해 드러내는 것이 바로 도덕과 정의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떠난 자에게 도덕은 자신의 유익에 따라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정의의 주인이고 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상황이 이해되지 않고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일 때 우리가 여전히 붙잡아야 할 것은 그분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입니다.
더 커 보이는 세상을 섬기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잃고 자기 뜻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악한 본성을 따라 악을 행하며 멸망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따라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대 장관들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저지른 모든 죄악에 대해 들었다. 그들은 그들의 모든 군사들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나갔다. 그들은 기브온에 있는 큰 연못에서 그를 만났다. 이스마엘에게 끌려가던 모든 백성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들을 보고서 기뻐했다. 이스마엘이 미스바에서 포로로 잡아온 모든 백성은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넘어갔다. 그러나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여덟 명의 사람들은 요하난에게서 도망쳐서 암몬 족속에게로 갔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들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살해한 뒤에 미스바에서 포로로 잡아간 백성의 남은 사람들 모두 곧 군사들, 여자들, 어린아이들, 내시들을 데리고 기브온에서 돌아왔다. 그리고 그들은 이집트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 게롯기맘에 머물렀다. 이는 갈대아 사람들 때문이었다. 바벨론 왕이 그 땅의 총독으로 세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죽였기 때문에 그들은 갈대아 사람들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신뢰하지 않고 다른 왕, 다른 나라를 섬기기로 결정한 사람은 단지 이스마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마엘을 죽이려 했고 그다랴가 죽은 이후 이스마엘을 쫓아 포로가 된 사람들을 다시 되찾은 요하난 역시 하나님의 편이 아닌 이집트에 의지를 하려고 합니다. 요하난이 이스마엘을 쫓아 사람들을 구할 때 사람들은 모두 기뻐했습니다. 포로가 된 자신들을 구원해줄 구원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망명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집트는 성경에서 특별한 역할을 많이 하는 특별한 땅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아브라함과 이삭은 기근을 피해 이집트로 갔고 야곱의 가족이 이집트로 이주한 이후 사백삼십 년에 걸쳐서 이스라엘은 큰 민족이 됩니다. 하지만 이집트가 일반적으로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대신에 우리 소견에 안심이 되는 세상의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은 수시로 고기와 먹을 것이 있었던 이집트를 돌아가겠다고, 이집트로 가겠다고 모세에게 생떼를 부렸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들어갈 땅은 하나님의 늦은 비와 이른 비로 말미암아 축복한 땅이었다고 말을 했지만 반대로 물이 잘 빠지는 토지의 특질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적절한 때에 늦은 비와 이른 비의 축복이 없으면, 은혜가 없으면 식물이 자랄 수 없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집트는 날, 늘상 흐르는 나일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불신할 때 이집트 땅을 그리워하게 되어 거기 가면 내가 고기를 먹을 수 있었는데, 내가 마음대로 과실을 먹을 수 있었는데 여기는 하나님 눈에 벗어나면은 우리는 기근을 맞을 수 없어 하면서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이집트 땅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유다를 무너뜨린 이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세대는 하나님 대신 안정감이 되는 나일강을 쫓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안정감을 이 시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안정감은 통장 잔고와 사회적 지위와 하나님 대신 나를 풍요롭게 하여 줄 많은 것들에 두게 됩니다. 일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세상의 안정감이 더 풍요로울 것 같고 하나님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영원하지 않은 짧은 만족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때에 모든 것을 회복하며 참 안정을 그분 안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혼란의 시기, 하나님 대신 다른 안정감을 찾는 이 시기에 영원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가 악하고 불안하며 또 어느 곳이 옳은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찾았던 하나님이 과연 옳은지 헷갈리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럴수록 우리의 믿음을 더욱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당장 보이지는 않지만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선한 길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가 이 시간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회적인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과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까? 라고 의심이 들 때 하나님 더욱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며 그리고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쁨으로 담대하게 이 싸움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기쁨을 더하여 주시고 위안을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